네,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네, 생존주식 홍의진입니다. 자, 어, 지난주 이월 넷째 주, 어, 거래가 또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이월달 마지막 주 거래가 좀 남았는데 우리가 일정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기본적인 어떤 전략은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마지막 주는 어떤 전략으로 우리가 좀 매매하면 좀 더 유리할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간단하게 지난주 마감된 지수 흐름 한번 좀 보도록 할까요? 음, 아마 이제 지난주에 마무리가 조금 뭔가 금요일날 좀 찜찜했던 부분들이 좀 분명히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이유는 뭐냐면, 어, 엔비디아가 이제 급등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뉴욕 증시 같은 경우도 목요일날 상당히 좀 좋은 모습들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이제 국내 증시가, 어, 금요일날 좀 혼조세를 좀 보였죠. 코스피는 소폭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가 어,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뉴욕 증시 분위기로 봤을 때는 추가 상승 가능성도 당연히 높았던 자리이긴 했는데, 어, 일단 시장은 뭐 그렇게 썩, 어, 좋게 마무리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전히 한국 증시는 어려운 상황이 좀 놓여 있다라는 거 우리가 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중요한 건 그래도 금요일날 우리가 좀 어떤 것들이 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주에 있을, 그러니까 마지막 주겠죠. 이번, 어, 이월달 이제 마지막 주고 거래일수로 이제 사 일인데 어떤 전략을 좀 취하면 좋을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차트 간단하게 월봉, 그 다음에 주봉 어떤 흐름으로 마감이 좀 될 수 있을지 한번 좀 볼게요. 어, 주봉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사실상 코스닥은 요렇게 거래량은 상당히 좀 늘어났고, 그 다음에 지금 양봉의 흐름을 상당히 좀 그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일단 모습 자체는 나쁘진 않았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아쉬움은 좀 남았다라고 좀 보실 수가 있는 거고, 자, 이제 월요, 아, 그 월봉 같은 경우는요, 지금 뭐 사실 일월달 증시가 너무 좋지 않았잖아요. 근데 이제 요렇게 지금 보시면, 어, 일월달 증시를 이월달 지금 봉이 감싸 안고 있거든요. 물론 이제 아직까지는 사 거래일이 좀 남았지만 여기서 이제 특별하게 뭔가 급락하는 이제 그런 모습들이 아, 나타나지 않는다고 하면 요 정도 흐름에서 마무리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여기서도 음봉 다음에 양봉이 딱 들어왔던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또 여기서도 지금 음봉 다음에 양봉이 딱 들어왔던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양봉 다음에는 보통 상승이 일어났던 것이 일반적이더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만들어지는 이유 자체는 뭐냐면 결국 음봉을 감싸 안는, 예, 장악형의 양봉이 떴기 때문에 그 다음 달은 상승하는 흐름들이 나타났다. 물론 이제 추세적으로 얼마만큼 올라갈지는 이걸로는 알 수 없지만 그래도 하락이 멈춘다라는 의미는 상당히 좀 의미가 있죠. 그래서 일단은 이월달 같은 경우도 요렇게 양봉으로 좀 마무리가 되면 우리가 이제 삼월달에 대한 어떤 기대감도 상당히 좀 크다. 아, 그렇게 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현재 코스닥 같은 경우도 월봉은 상당히 좀 양호하게, 어, 좀 전개가 좀 되고 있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도 좀 마찬가지죠. 그래서 일단은 뭐 코스피가 결국 좋은 모습을 그려냈기 때문에 코스닥이 좀 뒤따라가는 그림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두 지수 모두 일단 양호한 흐름은 아직까지 좀 나타내고 있다. 다만 이제 우리가 뭔가 여기서 특별히 악재 요인이 과연 뭐냐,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뭐 사실상 몇 가지가 좀 있긴 있어요. 어, 크게 보면 이제 두 가지다라고 좀 보시면 될 텐데, 일단은 요거 한번 코스피 주봉을 좀 더 보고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일단은 코스피 같은 경우는 전고점을 좀 넘어갔죠. 어, 전고점을 좀 넘어가고 좀 저항이 있는 모습인데, 일단 주봉이나 월봉 보면 사실 그렇게 큰 문제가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항상 우리가 비교점을 어, 미국은 올랐는데 우리나라 왜 못 가지? 일본은 올랐는데 우리나라 왜 못 가지? 중국이나 홍콩도 올랐는데 우리나라 왜 못 가지? 약간 이제 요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 그게 이제 시장에서 굉장히 좀 어렵게 어, 느껴질 수가 있는데, 일단은 이제 그 생각을 좀 버리고 시장을 좀 바라봤을 때는 지수는 뭐 큰 문제는 없다. 어, 그렇게 좀 보실 수가 있겠어요. 다만 이제 업종별로 등락이 조금 커서 그게 좀 대응하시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어, 이제 그런 부분들은 점차 점차 좀 완화가 되거나 아니면 우리가 좀 이 시장에 맞게 좀 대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어찌됐건 현재로서 지수 기준에서는 큰 문제는 없고 오히려 이제 기대감이 좀 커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닌가, 이제 그렇게 좀 생각이 드네요. 자, 근데 이제 일정을 우리가 좀 챙겨보기에 앞서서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지난주 금요일에 반도체가 약세, 근데 이제 반도체만 약세를 보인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코스닥 지수를 좀 파는 모습들이 좀 발생을 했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코스닥 업종을 매도하는 흐름. 근데 이제 일부 바이오, 이제 알테온이지, 알테오젠이겠죠. 일부 바이오가 급등하면서 어, 시장을 이끄는 모습. 다만 어, 힘은 그렇게 강하지 못했다. 음, 이차전지도 약했고 뭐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좀 많이 다운됐어요. 지금 하락 종목 숫자가 거의 천백 개에 육박하고 상승 종목 수가 사백 개대니까 두 배 이상, 예, 하락하는 종목 수가 좀 많았다라는 거 확인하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금요일날 그렇게 좋은 모습은 조금 아니었는데, 근데 이제 금요일에 조금 이제 반등이 나왔던 거는 밸류업 프로그램 종목에 따라서 조금 이제 음, 흐름이 엇갈리는 음, 요 모습들이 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번 주에 조금 보셔야 될 거는 딱 여기에 여실히 좀 드러나는 것 같아요. 흐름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이제 일정을 한번 좀 봐야 될 텐데, 요거는 이제 설명으로 좀 설명, 아, 이야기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이십육 일 날 우리가 조금 보셔야 될 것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월요일이죠. 우리가 이제 엠더블유씨 이천이십사. 물론 이제 연초에 씨이에스를 좀 진행을 시켰고, 우리가 이제 요거 이제 스페인에서 좀 진행이 되는, 어, 이제 그런 <clears throat> 통신 장비라든지 아이티 쪽에서도 이제 중요한, 어, 페스티벌 중에 이제 하나인데, 어, 중요한 부분들은 뭐 시장에서 그렇게 크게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중요한 이벤트, 뭐 엔비디아 실적이라든지 뭐 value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지금 시장에서는 좀 중요하게 좀 받아들여지고 있기 때문에 전체 시장에서 크게 영향 끼치는 그런 모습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간단하게 좀 체크만, 언제까지 이십구 일까지니까요. 일정도 그렇게 뭐 그렇게 많이 길게 남아있는 건 아닌 것 같다. 일단 뭐 간단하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건 value 프로그램 발표가 예정이 돼 있는데, 이제 디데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실망감이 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예상보다 더 어떤 효과적인 정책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기대감 또한 있긴 하지만 현재로서는 그렇게 그 가능성이 높아 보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무래도 디데이 때문에 실망 매물이 조금 나오거나 결국에는 이제 sell-on 매물이 결국에는 이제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일은, 그러니까 지금 이 방송을 듣는 상황에서는 이제 오늘이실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어, 매물 부담이 조금 발생을 할 거고, 다만 이제 정부 쪽에서 계속적으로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는 과정에 있거든요. 그래서 상반기에도 또 새로운 어떤 내용들을, 어, 공시한다고 하니까 디데이 자체는 이십육 일이긴 하지만 일 차 세미나가 추후에 또 세미나 날짜나 이런 것들이 올라올 것이기 때문에 이 기대감 요인이 완전 꺾여버렸다고 보긴 좀 어려워요. 특히나 지금 중요한 건 국내 증시에 작년 십일월부터 한 십육조 원 정도 되는 자금이 좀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일월 달 들어서 한 팔조 원 되는 자금이 외국인들의 매수가 좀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대략적으로 팔조 원 중에서 한 육조? 예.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자금이 value 프로그램 쪽으로 외국인 자금이 좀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뭐 가장 많이 산 게 지금 일월 중순에서 지금 이월 달까지 현대차, 그러니까 자동차일 정도로 현재로서는 자동차나 금융이나 뭐 유틸리티라든지 그 다음에 지주사라든지 요런 쪽으로 지금 매수가 좀 많이 들어갔죠. 그 다음에 오히려 뭐 최근에는 이마트가 급등했다가 이마트는 다시 밀려버리는 상황들이 나타났잖아요. 그래서 단순하게 뭐 피비알이 무조건 낮다고 해서 어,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상황들은 또 아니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피비알도 낮고 돈도 잘 벌고, 그러니까 피이알도 낮아야 되는 거죠. 피이알도 낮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어떤 주주 환원 정책을 쓸 수 있을 만한 기업들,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중요하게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현재로서는 이 부분에 대한 발표는 지금 현재 뭐 주말에 나온 뉴스나 이런 것들이 조금 취합을 해봤을 때는 지난주부터 이제 나왔던 뉴스들 포함해서요. 일단은 실망 매물, 그러니까 결국에는 디데이가 끝났으니 단기적으로 좀 셀온의 어떤 성격의 물량이 나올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추세적으로 꺾이기보다는 어느 정도 좀 조정이 나오고 나서 재차 상승의 흐름을 다시 보이거나 조금 더 물량 소화를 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좀 잘 우리가 좀 체크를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칠일 날 화요일 날은요, 음, 배당 성장 액티브 이티에프 상장 요것들이 좀 예정이 돼 있고, 에이피알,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좀 핫한 거죠. 삼억 넣는데 한 주 받기도 힘들다라는 그 지금, 어, 극악의 어떤 <laughs> 경쟁률을 보이고 있는 에이피알인데, 요거랑 지금 뭐 바이오, 어, 바이오다임 무상증자 신주 배정 기준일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이제 근데 이제 화요일 날은 가장 좀 중요한 것들이 요거랑, 그 다음에 지금 트위치 한국 서비스 종료. 트위치가 지금 철수하게 되면 치지직이나 아프리카 티비, 특히나 아프리카 티비가 우리나라 지금 스트리밍 쪽에서도 일 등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기대감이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오히려 이제 한국 서비스 종료가 되면 요게 또 이제 디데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같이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미국 공화당 경선에 대해서는 뭐 거의 트럼프가 어, 지금 주자로 나설 가능성이 점진적으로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거는 뭐 물론 우리가 확인을 좀 더 해보긴 해야겠지만 체크 정도만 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요일 날은 유럽 영상의학회라는 게 좀 있고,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 단기 과열 종목 지정 기한 요거 좀 예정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차세대 발사체 체계종합사업 기업 결정인데, 요게 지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뭐 항공우주 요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아마 선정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단기적으로 안 된 기업은 조금 매물이 있을 수 있겠지만 큰 그림에서는 좀 흐름을 같이 할 수 있지 않을까, 방산 쪽으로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누가 될지 아직은 뭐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발표가 이십팔 일로 좀 예정이 좀 돼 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십구 일 날은 엠에스시아이 분기 리뷰 적용, 그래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현직하는 편입이 됐죠. 그래서 요거는 뭐 기존에 좀 반영이 된 거니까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요게 좀 중요합니다. 그래, 피씨이 지수, 물가지수죠. 예. 지난번에 이제 씨피아이나 피피아이 같은 경우는 예상보다 좀 높았고요. 그럼에도 시장은 무시하면서 엔비디아가 급등을 해버렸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중요치 않았던 건 아닌데 엔비디아의 어떤 실적이 워낙 좀 거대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요것도 중요한데 거의 조금 흐름을 같이 하는 경우들이 좀 많아서 어 일단은 요거 같은 경우도 좀 경계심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발표하기 전에 물론 이게 무조건 악재가 된다라는 건 아니지만 음, 요게 이제 연준에서 활용을 많이 하는 물가지수잖아요. 근데 이제, 어, 보통은 이제 씨피아이, 피피아이가 어, 조금 예상보다 높을 경우에는 같이 연동되는 경우들이 지금까지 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요것도 같이 좀 체크는 하되 그동안에 좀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일단은, 음, 요거 때문은 아니고 나스닥도 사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밀릴 수 있죠. 뭐 다우라든지 에스앤피 오백도. 그래서 이제 그런 정도 우리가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제 물가지수 발표가 이십구일 날, 어, 예정이 좀 돼 있으니까요. 우리 이제 하나의 좀 경계할 요인이 있다. 이제 그렇게 좀 보시면서 시장을 좀 바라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금요일 날은 우리나라가 이제 삼일절 휴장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에프디에이에서 리보세라닙, 음, 캄켈리주맙 파이널 리뷰가 예정이 돼 있는데, 요거 이제 에이치엘비죠. 네, 에이치엘비도 최근에 이제 흐름이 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요거에 따른 어떤 파이널 리뷰, 그 다음에 상반기 중으로 뭔가 이제 신약에 대한 어떤 음, 결과가 이제 좀 발표가 될 텐데, 일단은 요것도 간단하게 좀 체크는, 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우리가 이제 이월 달, 그 다음에 삼월 달 배당 기준일인 경우가 좀 많아요. 원래는 작년 연말, 그러니까 십이월 결산이면은 십이월 날 딱 기준일을 잡고 이제 배당금을 지급하는 그런 경우가 우리나라의 이제 일반적인 어떤 모습이었는데, 요 기준일들이 조금씩 이제 바뀌어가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하나금융지주가 배당 기준일이 언제냐? 어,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이에요. 그러면 이제 배당 기준일이 수요일이니까 뭐냐? 기준일까지, 수-, 그러니까 기준일이 수요일이라는 건 뭐냐면 이틀 전에 우리가 주식을 갖고 있어야만 기준일에 편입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금융지주 배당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월요일날 사셔야 돼요. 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뭐 현대차 같은 경우도 목요일날 배당 기준일이기 때문에 이틀 전 화요일날은 매수를 해 두셔야죠. 그게 이제 뭐 현대차나 케이비금융, 음, 제이비금융지주, 비엔케이금융지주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일정은 좀 체크를 하셔야 될 텐데, 배당 기준이라고 해가지고 배당 기준일 당일날 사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주, 주주 명부에는 당연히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주식에서 계좌에서도 돈을 뽑을 때 오늘 팔고 디 플러스 이가 돼야 이틀 뒤에 뽑히잖아요. 예. 음, 명부에 올라오는 이제 그 날짜가 이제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기준일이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뭐 수요일이다. 그러면 나는 배당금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틀 전 월요일까지 매수가 되셔야지 하나 둘 이렇게 음, 배당금을 받으실 권리가 있는 겁니다. 요거 잊지 마시고 그렇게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가장 좀 중요한 모습은 뭐냐면 요겁니다. 어, 일단은 결국엔 밸류업 프로그램의 매물이 얼마나 출회될 것인가, 이 부분들이 좀 중요해요. 그러니까 적절하게 지금 보시면 이십일선 근처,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외국인들의 매도 규모, 요것들을 좀 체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번에 하고 바로 끝내는 게 아니라 실망 매물이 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아니면 그냥 실망 자체도 실망이라기보다는 그냥 그러니까 실망 매물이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어, 디데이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sell on, 그러니까 실적이 좋든 나쁘든 그냥 실적 발표하면 주가가 그냥 빠지거나 하는 흐름들이 보통 나오잖아요. 그런 것들처럼 일단은 내일은 매물 부담이 제가 볼 때는 단기적으로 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부분들은 어, 어느 정도 규모로 나올 거냐, 어, 이제 그 다음에 저점 매수가 또 있을 거냐, 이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생각한 대로 조금 더 연장될 수 있겠구나, 아니면 생각보다 더 안 좋을 수 있겠구나, 아니면 생각보다 더 괜찮을 수 있겠구나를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다음 내일부터 월요일부터 이제 목요일까지는 어, 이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반도체 등 금요일에 어, 호재가 어, 있었음에도 부진했던 업종들 있죠. 어, 아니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금요일에 약했던 부분이 얼마나 화-, 어, 반등을 보여줄 수 있을지. 만약에 반도체가 생각보다 저점 매수가 그렇게 강하지 않다라면은 힘이 조금씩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결국에는 지금 반도체 입장에서만 봤을 때는 물론 이제 업종마다 호재거리가 있으면은 그 업종이 강해질 수 있는 요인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는 지금은 엔비디아 실적, 그 다음에 아니면 반도체 가격 두 가지죠. 어. 근데 이제 호재, 호재거리 하나 나왔어요. 반도체 가격. 그 다음에 수출입 동향도 지금 괜찮죠. 음. 그 다음에 반도체 가격도 지금 최근에는 안 밀리고 오히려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약했다라는 거는 지수가 불안하거나 업종이 안 좋거나 둘 중에 하나란 말이죠. 그죠? 예. 그런 것들을 좀 감안을 해봤을 때는 일단은 이번 주에는 얼마만큼 요것들이 바운딩이 좀 시게 들어올지 요것들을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들은 제가 계속적으로 좀 체크를 어, 해드릴 테니까 우리 생존단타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아침 그때 좀 잘, 어, 집중해서 방송을 좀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정은 요 정도로 좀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월달 마지막 주도 여러분들 좀 화이팅 하시고, 어, 모두 이제 부자 되시는, 어, 한 주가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은 요 정도까지 좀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시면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